질 좋은 습관의 시작.
Yesterday's pictures were filled with smiles.
네, 안녕하세요. 프리미엄 질건강 유산균 유한양행 엘레나의 모델 소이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And now I have a mission to change your mind.
어, 그렇죠. 제가 올해로 벌써 칠 년째 엘레나와 함께하고 있네요. 특히 제 주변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선물도 정말 많이 했을 만큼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브랜드였습니다. 음, 이천십칠 년도부터 인연이 되어서 이천이십삼 년도 또 엘레나의 모델로서 활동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나 기쁩니다. 아, 요즘은 제가 한창 드라마 촬영 중이라 하루하루를 좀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. 제가 다른 스케줄이 있거나 촬영이 있을 때 이렇게 앉아서 이동하는 시간이 꽤나 많은 것 같은데요. 이번 엘레나 광고처럼 바쁘더라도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산책도 좀 하고 하루에 한 알은 꼭 엘레나도 챙겨 먹으려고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엘레나의 장점이요? <laughs> 엘레나의 장점 너무 많은데 어떡하죠? 제가 이걸 얘기하자면 하루 종일 <laughs> 걸릴 것도 같은데, 우선은 질건강 유산균은 매일매일 섭취를 해야 하는 제품이니까 특히나 믿고 먹을 수 있어야 하잖아요. 근데 이 엘레나 같은 경우에는 최초의 질건강 유산균이기도 하고요. 또 식약처 기능성 인정을 받은 국내 최초 질건강 개별 인정형 원료로 만들어졌다 보니까 아무래도 믿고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아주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여러분 보시다시피 용기도 아주 컴팩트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가방 안에 이렇게 쏙 넣어 다니면서 생각날 때마다 꺼내서 챙겨 먹고 있는데 이것도 아주 편한 것 같아요. 앞으로 엘레나와 함께 다양한 콘텐츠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. 저 소이현이 사랑하는 엘레나로 달라지는 질 건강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엘레나와 함께할 여러분의 질 좋은 습관의 시작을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몸이 좋아하는 질 좋은 습관의 시작. 엘레나.